지난 주일에는 우리가 디모데후서 그 2장 전반부 말씀을 보았습니다. 전반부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부탁한 그 귀한 말씀을 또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맡겨라 이렇게 당부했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 이어지는 2장 후반부 말씀입니다. 2장 후반부에서도 바울은 계속해서 디모데를 향한 권면을 이어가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라 하는 겁니다. 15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이 되라. 그런데 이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바울은 이 땅에서 소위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을 크게 이제 둘로 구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꾼이라고 해서 다 같은 일꾼이 아니라는 것이죠. 누군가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고요. 또 다른 누군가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게 많은 일꾼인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만큼은 부끄러울 게 없는 일꾼이 되기를 바란 것이죠. 디모데를 권면하기 위해서 바울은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게 많은 사람들, 그래서 디모데가 절대 닮아서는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설명하고 그들과는 거리를 두라라는 것이죠. 그들은 성도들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유익을 주지 못할 뿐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말을 듣고 그 말을 따르는 사람들을 망하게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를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게 많은 사람들이죠. 바울은 16절에서 그들이 하는 말을 망령되고 헛된 말이라고 합니다. 이 망령되다라는 건 신성모독적이다 이런 뜻이고요. 헛되다라는 건 알맹이가 없다는 겁니다. 텅 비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스스로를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에 대한 많은 말들을 쏟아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그들의 모든 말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또한 그들이 쏟아내는 많은 말들이 가만 살펴보면 다 의미 없고 쓸데없는 것들 뿐이다 하는 것이죠. 소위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하더라도 어느 누군가가 하는 말에 대해서 이 정도 평가하는 건 좀 너무 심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바울은 전혀 주저함이 없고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에 대해서, 그들이 하는 말에 대해서 더 강한 평가들을 이어가는데요. 17절에서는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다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하는 말이 암세포 같다는 거예요. 암덩어리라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말이 심겨지면 다 죽게 된다는 거예요.
대체 그들이라고 불리는 지금 이 사람들이 어떤 말을 가르쳤길래 바울이 이렇게까지 강한 표현을 사용해서 그들을 지금 비판하고 있는가? 그들이 많은 말들을 쏟아냈지만 바울이 생각할 때 그들이 했던 많은 말들 중에 가장 심각한 것, 가장 문제가 될 만한 것 한마디가 18절에 나옵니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는 말이에요. 그들이 가르침 중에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부활이 이미 지나갔어. 이 말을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얼핏 들으면 아, 우리의 구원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말인가 보다, 뭐 이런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말 의미가 아닙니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라는 건 더 이상 우리에게 또 다른 부활은 없다라는 뜻이고요. 다시 말해서 우리 몸의 부활은 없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받고 우리의 영혼이 생명을 얻었으니 그걸로 끝이라는 거예요. 더 이상 남아있는 부활이, 더 이상 우리에게 새로울 것은 더 이상 없다라는 겁니다. 아마 이들은 영지주의자들에게 영향을 받은 거짓 선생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육체와 영혼을 딱 구분해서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당시 그리스 로마 제국에서 많은 사상가들이 이와 같은 가르침을 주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우리의 영적인 것, 영혼은 선하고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악하고 육체는 악하다. 딱 구분을 합니다. 근데 이런 사상에 영향을 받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은 이 육체를 구원하시지 않으셔 이렇게 가르쳤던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육체는 악하니까. 우리의 선한 영혼이 육체 안에 갇혀 있는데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마침내 이 영혼이 이제는 자유를 얻게 되었고 하나님은 이제 이 악한 육체는 심판하셔서 버리실 거야 이렇게 가르쳤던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부활은 이미 지나간 것이라고, 이미 영혼의 구원을 이루었으니 더 이상 남아있는 부활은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구원과 부활은 육신에 매여 있고 육신에 갇혀 있던 그 영혼이 해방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바울은 그들의 이런 말들을 망령되고 헛된 말이라고 했고요. 악성 종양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참된 교사라면 성도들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는 가르침을 전해야 하고 성도들에게 유익이 될 만한 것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근데 그들의 말은 전혀 그렇지 않았죠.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라는 그들의 가르침은 오히려 성도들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이미 구원받았으니 부활이 이미 지나갔고 더 이상 우리에게 새로운 것은 남아있지 않다고 한다면, 이제 남아있는 것이라곤 내가 죽게 되면 이 몸이 썩어 없어지는 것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굳이 성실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 필요가 있을까요? 이미 내 영혼은 하늘나라에 가 있고 이 몸은 썩어서 없어질 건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차피 하나님께서도 내 몸을 버리실 것이라면 내가 그냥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내 영혼은 구원받았고 이 몸으로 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도 아무 신경 쓰지 않으실 겁니다. 어차피 버리실 몸이라면. 하나님의 관심이 오직 내 영혼에만 있다면 이미 그 목적을 다 이루신 거거든요. 내 영혼은 구원하셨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 몸으로 무슨 짓을 하며 살든 아무 상관 안 하시겠지요. 실제로 초대교회 당시에 이와 같은 영지주의자들의 말에 미혹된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관심이 없었어요. 내 영혼이 구원받았고 그것으로 끝났다. 다 이루었다 했어요. 우리가 성화라고 부르는 과정이 있습니다. 거룩하게 되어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인데 이와 같은 과정에 대해 그들은 아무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은 거룩함이나 경건함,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구별된 삶, 이런 것과는 완전히 거리가 먼 생활을 하게 되죠. 바울이 오늘 본문 16절 하반절에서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간다라고 지적한 의미가 이 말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들의 가르침을 따르면 따를수록 거룩함에서는 점점 거리가 멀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하는 말의 맥락을 보면 이와 같은 잘못된 가르침을 전했던 사람들도 처음에는 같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 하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17절에 후메내오와 빌레도라고 하는 아주 구체적인 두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잖아요. 그러니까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중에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생겨난 거거든요. 그리고 그들이 그냥 그들만 따르는 게 아니라 자신과 함께 신앙생활하던 사람들에게 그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면서 다른 성도들의 믿음까지 무너뜨리는 자들이 되고 만 겁니다. 이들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 18절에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망가지고 무너진 이유는 아주 분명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정확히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설프게 안 거예요. 그릇되었다는 겁니다. 제대로 알지 못했는데 내가 다 배웠다고, 나는 이제 다 안다고, 나는 완전히 깨달았다고 착각한 겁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렇게 내가 착각한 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역할을 했다는 거죠. 나 혼자만 착각하고 잘못해서 그냥 혼자만 망하고 끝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망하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이 되어야 한다라고 바울에게 이야기하면서 제일 먼저 15절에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옳게 분별하다라는 말은요, 길을 똑바로 만들다라는 거예요. 바른 길을 내다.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굽이굽이 길을 만드는 게 아니라 똑바로 길을 내는 것, 이게 옳게 분별하는 거거든요. 일꾼으로 임명되어 일하는 사람이 어떤 길을 만드는가에 따라서 그를 따라오는 사람들의 길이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기 위해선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일에 힘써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른 길을 내어야 하는 것이죠. 만약에 디모데가 그렇게 하지 못하면, 만약에 디모데가 진리에 대해 길을 똑바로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그가 만드는 길이 굽은 길이라면 어떻게 될까? 그 길을 따라 걷는 사람들이 다 망하는 거죠. 사도행전 13장 10절에서 사도 바울은 구브로 섬에서 만난 바예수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이자 마술사를 이렇게 꾸짖은 적이 있습니다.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주님의 이 바른 길, 진리의 말씀을 굽게 하는 자를 꾸짖는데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 마귀의 자식, 모든 의의 원수 이렇게 꾸짖죠. 이 정도 표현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후메내오, 빌레도 이런 사람들한테 그들이 하는 말은 악성 종양과 같다 이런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만큼 바울은 지금 앞장서 일하는 일꾼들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물론 바울이 그 앞에 서 있는 그 사역자 너머에 계시는, 그래서 에베소 성도들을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닙니다. 마치 디모데에게 이와 같은 모든 막중한 책임이 다 떠안겨져 있는 것처럼, 디모데가 잘못하면 하나님이 꼼짝없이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19절에서 그는 모든 성도들, 모든 교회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견고한 터 위에 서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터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인치심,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에베소 공동체 안에 후메내오와 빌레도와 같은 사람이 있었던 반면에 디모데와 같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비록 이 땅의 교회 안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겠으나 교회는 견고한 터 위에 서 있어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이미 아시는 자기 백성들을 버리거나 포기하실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마치 디모데에게 모든 에베소 성도들의 신앙과 믿음이 달려있는 것처럼 말하는 이유는 다름 아닌 그가 하나님의 일꾼이었기 때문입니다. 진리에 대해 그릇된 자들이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고 말하며 성도들을 경건하지 않은 방향으로 끌어가는 그 상황을 그냥 보고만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겠지. 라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 지금 바울이 디모데를 다그치고 있는 겁니다. 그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라는 이사야 26장 13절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맡은 자로 임명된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라면 누구나 불의에서 떠나야 한다고 가르쳐야 되죠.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고 진리의 말씀을 따르라 외쳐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한 가지 비유를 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여러 그릇이 있다는 거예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종류가 다양한 만큼 용도도 다양한 그릇들이 하나님의 집에 많이 있다 합니다. 그런데 주인이 그 많은 그릇들 중에 어떤 그릇을 붙잡고 사용하는가? 그 많은 그릇들 중에 주인이 어떤 그릇을 골라서 사용할 것인가? 그 모습을 가만히 보니 바울이 공통점을 하나 발견합니다. 주인이 붙잡아 쓰는 그릇은 전부 깨끗한 그릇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께서 선택하는, 사용하시는 그 그릇, 그 그릇을 선택하는 기준은 이 그릇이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는가, 재료가 아니었습니다. 그릇의 상태였죠. 순금으로 만든 그릇이라 하더라도 더러운 그릇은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반면에 나무로 만든 그릇이라 하더라도 그 그릇이 깨끗하다면 하나님은 그 그릇을 꼭 필요한 곳에 쓰신다는 거죠. 그러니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불의에서 떠나 거룩한 그릇이 되어야 하는 것, 이건 디모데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함께 고민하며 애써야 하는 점이었죠. 그 모두가 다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하니 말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22절부터 26절에서 디모데가 불의에서 떠나 거룩한 그릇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마음에 새겨야 하는 권면의 말씀을 전합니다. 제일 먼저 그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라고 합니다. 에베소는 수많은 신전에서 합법적으로 온갖 종류의 음행이 이루어지던 도시였습니다. 신전에 가서 여사제와 성관계를 갖는 것, 그게 불법이 아니에요. 합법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걸 불법이라고 말하고 그걸 죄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합법이었으니까요. 진리에 관하여 그릇된 자들이었던 영지주의자들의 말에 많은 성도들이 미혹된 것도 그들이 육체로는 무슨 일을 하든 상관없다고 가르쳤기 때문이었어요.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이미 내 영혼이 구원받았으니 내가 이 신전 저 신전을 다니며 무슨 짓을 해도 내가 괜찮다고? 그 거짓 선생들의 말이 얼마나 위로가 됐겠습니까? 합법적이라고 괜찮다고 말해주니 더욱더 안심했을 겁니다. 그러니 그들은 점점 망하게 되어 갔던 것이지요. 근데 디모데는 그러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젊은 사역자였던 디모데가 그곳에서 사역할 때 가장 주의해야 했던 건 그의 정욕을 피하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이때의 정욕이 어떤 성적인 욕망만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나의 이기적인 생각과 욕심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 다른 이들보다 내가 더 높은 곳에 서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 재물과 권력에 대한 욕망, 이것들을 다 포함하는 것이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이 모든 정욕을 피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영적으로 유익한 것을 따르고 유익하지 않은 것, 영적으로 위험한 건 피하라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구분할까? 먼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수 있다면 유익한 것과 유익하지 않은 것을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그걸 분별해내고 구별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죠. 유익하지 않은 줄 알면서도 마음속의 정욕이 그것을 따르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많은 정도가 아니라 그냥 늘 그렇지요. 아닌 걸 알지만, 잘못된 걸 알지만 따르고자 하는 욕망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그 정욕을 피해야 하는 겁니다. 또한 바울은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변론이라고 하는 말을 잘 이해하는데 토론을 하지 말라라는 게 아니에요. 선포되는 말씀이 있으면 곧이곧대로 들어라, 토론하지 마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절대. 바울은 그 진리의 말씀에 대해 치열하게 고민하며 토론하기를 누구보다도 즐거워했던 사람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질문하고 대답하는 것은 참 귀한 일입니다. 바울이 버리라고 하는 변론은 14절에서 이미 말했던 말다툼이에요. 말다툼. 아무 유익도 없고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할 뿐인 그 말다툼은 하지 마라 라는 거예요.
그것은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일 뿐인 겁니다. 망령되고 헛된 말을 늘어놓는 것에 지나지 않죠. 디모데가 해야 하는 건 말다툼이 아닙니다. 그는 언제나 온유해야 합니다. 사람들을 가르칠 때만 온유한 게 아니라 거역한 자를 훈계할 때에도 온유해야 합니다. 온유함으로 가르치고 온유함으로 훈계할 때에 비로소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고 거역한 자를 돌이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쟁과 다툼을 통해서 사람을 깨우시거나 회개하게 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은 온유함과 인내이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은 사실 누가 봐도 디모데에게 전하는 바울의 지극히 개인적인 권면의 말씀처럼 보입니다. 근데 오늘 구절들을 가만히 묵상을 해보면 이 모든 구절들은 에베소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향한 권면의 말씀이었고요. 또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만 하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아야 하는 건 디모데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기를 힘써야 하는 것도 디모데 한 사람만의 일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들, 우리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아야 하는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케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진리에 관하여 그릇된 자들이 아무런 유익이 없는 망령되고 헛된 말들을 쏟아내고 있어요. 질문만 하면 달려들어서 말다툼하기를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나마 들킬까 싶어서 은밀하게 사람을 모아서 쉬쉬하며 가르쳤는데 이제는 그들도 얼마나 대담하게 그런 일들을 하는지 모릅니다. 이단들 중에도 공식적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많고요. 팟캐스트 채널을 운영하는 이단들도 많아졌습니다. 소위 말하는 정통교단에 속한 목사라 하더라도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그릇된 설명과 해석을 계속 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유튜브에 들어가서 아무 성경 구절 하나만 검색해 봐도 아실 거예요. 저도 준비하면서 혹시나 해봤거든요. 마태복음 5장 계속 넘어가더라고요. 유튜브 영상이. 히브리서 11장 계속 나옵니다. 유튜브뿐만 아니라 구글 검색해보면 말할 것도 없죠. 온갖 블로그와 온갖 인터넷 사이트에서 갖가지 설명들을 쏟아냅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내가 읽은 말씀의 의미를 좀 더 분명히 이해하고자 도움을 얻고자 하는 마음에 한번 검색을 해보면 너무 많은 영상 결과들, 검색 결과들이 나오니까 당황스럽습니다. 이 중에 뭐가 올바른 설명이고 뭐가 그릇된 설명인지 분별하는 건 결국 나의 몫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야 하는 일은 이제 정말 우리 모두의 일이 되었습니다. 예전처럼 내가 속한 교회에서만 성경 말씀을 배울 수 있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주일 동안 듣는 수많은 말들 중에 무엇이 옳은 말, 무엇이 그른 말인지를 각자가 다 분별해내야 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불의에서 떠나서 깨끗한 그릇이 되는 건 어떻습니까? 이것은 디모데 한 사람의 일입니까? 이것도 역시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이 인용한 이사야 26장 13절 말씀을 보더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면 누구나 불의에서 떠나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있는 그릇이라면 그 어떤 종류의 그릇이라도 늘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서랍을 열었을 때 제일 앞에 있는 그릇만 깨끗하면 되는 게 아니라 그 서랍 안에 있는 모든 그릇이 깨끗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모두는 영적으로 유익하지 않은 일들은 피하고 유익한 일들을 따라야 합니다. 제가 청년부 시절에 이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 관한 매우 인상적인 설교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 설교해 주신 목사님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는 청년의 정욕과 맞서 싸우라, 너는 청년의 정욕을 이겨라 라고 하지 않고 피하라 라고 한 것에 주목해야 한다 라고 하셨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육체의 정욕과 정면으로 부딪혔을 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하셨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참 맞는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내노라 하는 수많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들이 모두 육체의 정욕과 부딪혔을 때 판판이 깨졌습니다. 다윗도 무너졌고요. 모세도 무너졌고요. 아브라함도 무너졌고요. 내노라 하는 수많은 구약의 인물들, 신약의 인물들이 육체의 정욕과 맞닥뜨렸을 때, 이쯤 되면 내가 한번 이겨볼 수 있겠지 덤벼들었을 때 다 넘어졌습니다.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려 보려고 우리 마음속의 욕망과 싸워보라고 한번 부추겨요. 그동안 열심으로 말씀으로 무장했잖아. 중고등부 학생들 와 있는데 우리 어제 수련회 열심히 잘했잖아. 기도도 했잖아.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거야. 이기게 하실 거야. 이번엔 한번 맞서 싸워봐. 이기면 기분 좋지 않겠니? 유혹을 합니다. 속삭이죠. 그러나 정욕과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겐 없습니다. 맞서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상대를 쳐다봐야 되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욕망의 실체를 또렷이 쳐다보면 쳐다볼수록 그 욕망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입니다. 싸울 마음이 들질 않아요.
그래서 번번이 넘어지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육체의 정욕이 마음속에서부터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모하게 맞서 싸우지 말고, 혹여나 내가 이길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말고 피해야 합니다. 계속 노려보며 싸우겠다고 덤비지 말고 피해야 돼요. 어디로 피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등 뒤로 피해야 합니다. 예수님 뒤에 숨어야 돼요. 그렇게 숨으면 사탄은 우리를 비아냥거릴 겁니다. 놀릴 거예요. 그 정도밖에 안 되냐고. 그렇게 오래 신앙생활 했는데 이것도 못 이기냐고. 우리를 놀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그냥 그것을 피하고 예수님 뒤에 숨으면 됩니다. 나머지 처리는 예수님이 해주실 거예요. 예수님 뒤에 숨는다 하니까 좀 이상해 보이는데 이 말을 멋지게 표현하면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게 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는 더 멋진 말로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바로 서야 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 제일 먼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일에 힘쓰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망령되고 헛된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를 깨우치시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언제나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될 수 있도록 늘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청년의 정욕을 피하십시오. 이거는 10대, 20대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저에게도 마찬가지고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피하십시오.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며 온유함을 드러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언제나 바른 길을 내시며 많은 사람들의 믿음을 하나하나 세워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무엇에 힘써야 하는지 알게 하시니, 깨닫게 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언제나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일에 힘쓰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필요하실 때 우리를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언제나 깨끗한 상태로 준비되어 있는 주의 백성들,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다른 형제 자매들의 믿음을 무너뜨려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믿음을 든든히 세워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언제 어디에서든 주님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또한 사람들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말씀에 대한 해석과 소리들이 들리는 시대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대로 순종하며 언제나 우리가 주님의 등 뒤에 숨어 의와 화평과 사랑과 믿음을 따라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